이제 진짜 실수 안 할게요. 나 실수하면 1000골드씩 돌릴게. 내가 실수하면.
네.
아니.
각자 1000골드씩 걸어.
전 안 걸을게요.
저도 없어요, 골드가.
저분 5골드밖에 없대요.
아, 오케이.
나도.
무슨 소리야. 뭐 40만 골드 모은다며. 빠지고 빠지고.
카드, 카드.
괜찮아요. 저분 단단해. 주인님 뒤로 가면 안전지대.
야. 아, 진짜 신고 쓰고 있는데 싸가지 없어.
<laughs> 극찬.
그건 괜찮은데요?
아이,
억울해. 왜 또 고장났냐?
<laughs> 사과의 의미로 잠깐 고장난 듯.
<laughs> 공포. 무력 나와요. 여러분.
11시 보세요. 11시.
왼쪽, 왼쪽.
11자.
스페이드.
왼쪽 확인 좀.
한 번 더. 어?
자, 잠번 먼저 처리합시다.
바닥장판. 한 번 더. 넘어가요.
어디가요? 주인님, 주인님 여기 내 자리야.
주인님, 주인님.
주인님.
아, 나 다른 거 보고 있다가 큰일 날 뻔했네.
<laughs>
차려!
쏘리. 연락 온 거 보고 있다가.
아싸 좋아. 또 다 다리만 돌리고.
그거 맞지?
뭐야? <laughs> 다 다리 돌리기야. 이거 에스더 스킬은 무력화 보고 쓸게요.
확인. 이거 우리 이제 깼거든요. 의심하지 마요.
돌리고 싶자.
확인. 메리찍기 조심.
꽝.
뻥, 꽝, 뻥.
이거 저예요. 그 사이 멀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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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멀리.
주사위.
그냥 멀리 멀리.
요쯤에, 요쯤에.
Heart, it's me, heart.
오케이.
나 까먹.
스페이드.
스페이드.
Good. 클로버.
클로버.
하트
Heart,
하트.
냅두고.
me.
이게 무조건 세 번째 그 사람이 나오나 보다.
여기 화방?
오케이, 나 화방 먼저 지울게.
나 십자다, 십자다, 십자다.
나도 떨어져, 떨어져. 오지 마요. 오케이.
아, 주인님, 내가 아무리 좋아도 그렇지 왜 이렇게 따라다녀요?
안함.
공, 공, 분열, 분열, 분열. 이거 딜 살짝 안 해도 되니까 분열 피하고.
특급 배송 가운데 있고.
확인.
돌리고 십자. 하트.
하트.
야, 어디 갔냐?
오, 나 멀리 가야 돼. 아.
찐무.
지금 니나브?
지금 니나브 쓰자고요?
지금 아니었나?
아, 이거 그 무력화만 보고.
뻥이야.
아, 무력할 때 웨이?
네.
오케이.
아니, 무력했다 웨이가 아니라 안 될 것 같으면 웨이를 쓴다는 거예요. 혹시 모르니까 아껴놓는 거예요. 딜은 충분하니까. 나 파티장이 아닌데?
오케이. 아, 나였네. 아, 내가 쓸걸. 타이밍 보고 그냥 쓸게요.
네. 돌리고 싶자.
돌리고 싶자.
아씨. 절대 모이실 분. 짜나.
뭐야, 나 게이지 왜 찬 거야, 방금?
나도 게이지 찾는데? 아닌가? 아, 아니야.
나 게이지 갑자기 뭐.
겹쳐 있어서 쳤어, 겹쳐.
난 왜 나 게이지 왜 찬 거야?
모르겠어요.
내가 풀었어요. 내가
모르겠네.
저도 게이지 왜 쳤지?
풀었어요.
아는데 갑자기 차갖고. 깜짝 놀랐네.
이거 흔들릴 때 다 밖으로. 아, 씨발. 저 이제 흔들립니다. 밖으로. Good. 지금 써버리지. Good. 좋아.
랜덤 박스.
니나브가 저 쫄목도 잡아버렸다. 스페이드.
자리, 자리.
스페이드임. 아, 나 먹었어요.
네. 아, 괜찮아, 괜찮아, 괜찮아.
괜찮아, 괜찮아. 자리로 가.
5시 보세요. 5시, 5시.
5시 보세요.
나이스.
내 방향 아니네.
아, 왜 또 나.
내 방향이었어.
그냥 빡딜, 빡딜, 빡딜. 죽여, 그냥.
좀 피하고.
속진 않았어.
오, 쉣.
아, 그냥 빠지고.
자.
그냥 빡딜 할게요. 아니, 그냥 빡딜 할게요. 끝났어요.
오케이, good.